미나의 애플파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엄미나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키라 나이틀리 나오는 콜레트라는 영화를 봤는데, 최근에 본 영화들이 다 여성 동성애를 다루는 작품들이더라고요. 콜레트, 그리고 엠마 스톤 나오는 더 페이보릿이란 영화도 봤고, 아가씨도 제가 좀 늦게 봤어요. 최근에 극장에서 최근에 <laughs> 늦게 봐서 그 여성 동성애를 다룬 작품을 준비해 왔습니다. 툴루즈 로트렉의 침대에서라는 작품이에요. 여성 동성애라고 해서 자극적이거나 야한 포르노가 아니라 보통 사람, 평범한 그냥 여성 두 명의 초상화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그림이 왜 이렇게 그려졌는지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화가가 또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툴루즈 로트렉은 아주 부잣집 백작 아들로 태어났어요. 완전히 어릴 때부터 귀공자로 자라서 별명이 작은 보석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취미가 승마였고, 승마를 즐기던 이 귀공자님이 어릴 때부터 몸이 많이 허약했어요. 이 집안이 좀 근친끼리 결혼하는 그런 그게 있어서 아마 아버지가 사촌이랑 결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몸이 안 좋다 보니까 10살 때 의자에서 넘어졌는데 그 길로 하반신이 마비됩니다. 겨우 의자에서 넘어졌을 뿐인데, 그래서 어른이 됐을 때 다 자란 키가 150cm였어요. 그래서 상체는 어른인데 하체가 자라지 못해서 어린이 하체로 남아있는 그런 기형적인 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도저히 기형아인 아들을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작위를 큰아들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툴루즈 로트렉에 물려줘야 되는데 로트렉의 여동생에게 물려주었다고 합니다. 로트렉이 가업을 이어받는 일은 이제 물 건너 갔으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이제 몰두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바로 그림을 그리는 거였고, 처음에는 유명한 화가 밑에서 그림을 공부하다가 자기 갈 길을 찾아간 거죠. 그 당시에 아주 젊은 예술가들이 많이 모여있던 파리의 몽마르트 언덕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 몽마르트 언덕에는 술집들이 많이 모여있죠. 유흥업소들도 많고, 물랑루즈 같은 유명한 뮤지컬도 있고, 카페도 많고 그런 곳인데, 거기에 드나들면서 그런 파리의 화려한 밤문화, 밤세계를 그림으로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물랑루즈의 포스터를 툴루즈 로트렉이 석판화로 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20세기 그래픽 아트의 선구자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로트렉은 이곳에서 물랑루즈에서 많은 사람들과 잘 스스럼 없이 잘 어울렸었지만, 한편으로는 사람들한테 보이지 않았던 그런 상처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아버지로부터 받은 상처, 인정받지 못한 거에 대한 그런 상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아무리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대한다고 하더라도 그 장애인을 보는 그 시선이 분명히 그 편견을 가진 시선들이 있었기 때문에 툴루즈 로트렉이 사람들과 잘 어울리면서도 그들에게서 이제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화려한 밤 세계에서 유일하게 툴루즈 로트렉이 공감을 서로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사창가에서 일을 하는 매춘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창가에서 로트렉은 그 매춘부 여성들이 지내는 숙소를 아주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목욕을 하고 있는데 그냥 로트렉이 들어가도 뭐 별로 개의치 않아 하는 거예요. 가족처럼 지냈으니까. 그 로트렉이 바라본 이 여성들에 대한 시선은 방탕하게 몸을 굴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생계를 위해서 일을 하는 그런 평범한 여성들의 모습으로 담담한 시선으로 담아내요. 침대에서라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머리가 짧은 여성 두 명이 아주 폭신폭신해 보이는 침대에 누워있죠. 머리가 짧은 이유는 조금이라도 생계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대부분 이제 긴 머리를 길러서 머리카락까지 잘라서 팔았기 때문에 대부분 사창가에서 일하는 여성들은 머리가 이렇게 짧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자신의 물건 취급하는 남성들에게 치이다 보니까 이 같은 일을 하는 여성에게서 많은 위로를 받고 공감을 얻으면서 서로에게 이제 의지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여성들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좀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그림 속에서 여성들은 뭐 성적 대상도 아니고 레즈비언도 아니고 그저 자기 삶을 치열하게 살고 있는, 그러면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루 종일 힘들었던 하루를 위로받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을 그린 그림인 거죠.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안녕.